총장님께서 기꺼이 이렇게 하셔서 우리 존경하는 김동용 이사장을 비롯한 여러 내외 귀빈 여러분, 이렇게 축사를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읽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 세계 한인동포 여러분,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 반갑습니다. 광복 80주년을 맞아 대한민국 국회에서 열리는 이 뜻깊은 컨퍼런스에 함께 할 수 있어서 매우 영광입니다. 오늘 우리는 조국의 자유와 독립을 위해 헌신한 선열들의 숭고한 희생을 기리고 750만 재외동포가 하나의 뿌리로 이어져 있음을 다시 확인하는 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늘 열리는 컨퍼런스는 지난 시간을 되돌아보고 앞으로의 100년을 준비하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이 자리에서 발표될 세계 한인들의 제언과 UN피스코 비전 선언문은 단순한 구호가 아니라 우리가 직면한 도전 과제를 함께 해결하고 미래 세대에게 더 나은 지구촌을 물려주기 위해 실천적인 약속을 하는 자리입니다. 특히 SDS 대상 시상식을 통해 기후위기 대응, 불평등 완화, 국제협력 등 인류 공동의 과제를 해결하기 위한 한인사회의 기여가 조명되는 매우 뜻깊은 기회입니다. 이는 우리 모두가 글로벌 시민으로서 책임을 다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순간입니다. 세계한인경제무역협회는 지난 44년간 전 세계 76개국 157개 도시에서 한인 경제인 네트워크를 구축하며 모국과 함께 성장해 왔습니다. 앞으로도 차세대 리더 양성과 K비즈니스 글로벌화, 평화와 번영을 위한 네트워크 확장을 적극 추진하면서 대한민국과 세계 한인의 상생 발전을 위해 중심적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세계 한인경제무역협회 박종범 회장님께.